교수님, 우리가 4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 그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네.
이 학과는 4차 산업혁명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저희는 아무래도 컨텐츠를 제작하는 뭐 것들을 배우고 또 학생들이 직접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컨텐츠 제작 기술 분야에서도 사실은 뭐 인공지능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아까 말씀 주셨던 뭐 게임 엔진 안에도 요즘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냥 그래픽스를 다루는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에도 사실은 인공지능 기술 기반으로 요즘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작 분야에서도 사실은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고 특히 뭐 버추얼 휴먼이나 요즘 아까 meta human, 메타버스 얘기해 주셨는데 그런 이제 가상의 캐릭터죠. 그런 것들을 제작하는 데는 인공지능 기술이 사실은 거의 기본적으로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것들을 유통하고 또 그것을 이제 소비하는 그런 모든 이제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있어서도 사실 모든 이런 통신 속도나 또 초연결성이나 이런 것들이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교수님, 저 아까 전에 그 부분에서 조금 더 깊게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네, 네.
그럼 컨텐츠를 제작하는데 빅데이터나 인공지능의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그쵸. 네.
그 부분을 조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우선 그냥 이해하기 쉽게 하나 케이스를 설명드리면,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 잘 아시는 이제 뭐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를 만든다라고 했을 때, 골룸이라고 하는 캐릭터가 사실 실제하진 않잖아요. 근데 그 캐릭터를 이제 배우 연기자가 모션 캡처 수트를 입고 센서를 달고 그리고 가상 캐릭터가 그것을 이제 움직임을 인식해서 마치 골룸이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사람이 그 역할을 했었는데요. 사실 이제는 아예 그 사람이 대신할 필요도 없이 그 가상의 캐릭터를 구축해낼 수 있고 인공지능 기술 기반으로 해서 이 사람이 어떤 얘기를 이 골룸한테 던졌을 때 거기에 맞춰서 대답까지 가능한 그런 대화형 캐릭터, 대화형 배우가 만들어질 수 있는 시대가 이제 오고 있는 거죠.
그럼 교수님께서 조금 전에 말씀하신 metahuman, cyber human이 만약에 이것을 사람으로 만들면 이 사람이 metahuman, cyber human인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 지능을 어느 정도 갖춘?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미리 지정해놓고 하지 않아도 자신만의 뭐 각각의 목소리가 있고 또 외형도 다 다르고 또 내가 무언가 인풋을 주는 거에 따라서 다양한 반응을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실 게임 엔진이 그런 것들을 굉장히 집중을 하고 있는 이유는 인터랙티브가 중요하잖아요. 사실은 상호작용성. 그래서 사용자들이 직접 더 개입하고 싶어하고 무언가 계속 상호작용하고 싶어 하는데 그게 기존에 우리가 만들었던 이제 스토리 안에서는 그게 사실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 이런 인공지능 기술을 기반으로 한 캐릭터들이 이제 나올 것이다라고 저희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서 영상, 영화 좋아하시는 친구들, 카메라 들고 나와서 못 찍고, 봉준호 감독님 하는 것처럼 촬영하고 이 생각만 하다가 지금 강 교수님 <laughs> 말씀 들으면 내가 도대체 뭘 해야 되지라는 생각이 들 것 같은데, 그래서 아까 전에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융합 컨텐츠 학과라는 게 의미가 있다라는 게 이러한 컨텐츠를 만드는 거잖아요, 이 학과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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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컨텐츠가 단지 일방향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대화할 수 있는, 즉 상호작용할 수 있는 대상물도 만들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 지금 시대가 이렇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laughs> 단지 텔레비전에서 보는 그 TVN이라든지 이런 데서 보는 그 영상이 전부가 아니라, 그것도 물론 존재하겠지만 또 다른 영역에서는 지금 말씀하시는 가짜 인간을 만들어서 그 가짜 인간과 실제로 대화하는 수준까지 지금 나와 있고, 물론 더 발전할 것이고, 지금 시대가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마주할 시대가요. 우리 친구들이 MZ 세대입니다. 10대 중반에서 20대 중반까지 연령대가 있는데요.
네.
이 친구들이 지금 그리고 향후 살아가면서 가져야 될 어떠한 태도, 기본 역량?
음,
뭐가 있을까요?
지금 너무 좋은 나이잖아요.
너무 좋죠.
근데 지금 저도 좀 안타까운 것들은 요즘 사회가 살기 힘들다고 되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다들 친구들이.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나이는 지금 이 순간밖에 없으니까 저는 좀 이런 다양한 분야를 진짜 경험해보고, 그리고 이제 그런 넓은 시야를 갖기 위해서는 사실은 경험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많은 것들을 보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직접 해보고 두려워하지 않고 이거는 어려울 것 같아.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도 진짜 겁 없이 무언가 실패도 좋아 이렇게 도전해 볼 수 있는 나이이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를 다 접해보고 또 도전도 해보고 이런 것들을 많이 즐겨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인터뷰를 교수님들이랑 해보니까요, 대부분 다 직접 경험을 그렇게 많이 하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경험을 가장 중시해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교수님께서도 맨 처음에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잘 놀고 거기에서 창의성을 만들어내자. 결국 이러한 경험이 그러한 창의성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공부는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공부는 하셔야 되지만 이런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는 거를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특히 대학에 재학 중인 학생, 그리고 회사 초년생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미래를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현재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를 계속 도전하고 실패하는 과정 속에서 무언가를 경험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네.
이제 거의 마지막 질문인데 교수님, 첫 번째는 교수님 학과에 지원하려고 하는 친구들에게 일단 좀 조언을 좀 주십시오. 가령 예를 들면은 물론 2학년으로, 그러니까 1학년은 타과에 있다가 와야 되지만 꼭 1학년이 아니라도 고등학교 학생들이 교수님 학과로 오고 싶어하는 그런 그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 먼저 듣고 싶고요.
네. 네.
이거 아까 전에 뭐 한 거랑 좀 비슷하긴 한데 컨텐츠, 뭐 영화, 뭐 만화 다 포함해서 이쪽에 관심이 있어 하는 친구들에게 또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는지 그 두 가지.
네. 네, 네. 아, 네네.
예.
우선 저희 학과에 관심이 있고 또 나중에 저랑 직접 만나서 같이 공부해보고 싶은 친구들한테는 이제 제가 신입생을 뭐 저희가 2학년 때 전과를 해서 들어온 친구를 처음 만났을 때 혹은 그 전에 상담을 할 때도 학생들이 많이 걱정하는 게 저는 이제 공학 전공이 아닌데 이 프로그래밍 수업을 잘 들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원래 프로그래밍 기반의 학생들이 제가 이런 새로운 것들을 뭐 기획하고 시나리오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을까요? 굉장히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고 어렵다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직접 한번 고생은 하겠죠. 처음에 <laughs> 고생은 하겠지만 경험해보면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그렇게 어려운 일만 아니구나. 그게 처음에만 이만큼 어려웠다면 이게 점점 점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장벽이 줄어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도전을 꼭 하시기를 응원을 드리고요. 그리고 컨텐츠 분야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저는 저희 K 컨텐츠 요즘 뭐 글로벌 시장에서도 최근에 오스카 조연상 타시고 너무너무 반가운 소식들이 막 이렇게 들려오는데요.
아, 그럼요. 대단합니다, 진짜. 예. 대단합니다.
그 컨텐츠의 힘은 사실은 저희가 가진 이 스토리텔링의 힘? 이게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이야기하기 굉장히 좋아하는 민족이기도 하고 또 재밌는 드라마, 재밌는 영화, 재밌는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잘 만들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만큼 글로벌 시장에서도 인정을 받고 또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음,
그래서 그 스토리텔링 능력을 갖추려면 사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많은 경험도 해야 되고 책도 많이 보고 영화도 많이 보고 또 다양한 컨텐츠들을 직접 경험해보고 특히 VR, AR은 사실 직접 경험해보지 않으면은 이게 무엇인지 이렇게 직접적으로 체감할 수가 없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새로운 분야에 관심이 있다면 좀 많이 HMD도 한번 어디 가서 체험도 해보시고 뭐 유튜브나 아니면 다양한 다른 플랫폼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로나마 다양한 컨텐츠를 찾아서 진짜 경험해보고 분석해보는 거. 그래서 그냥 즐기기만 하고 끝나면 사실은 의미가 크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 컨텐츠가 성공하는 데는 무슨 이유가 있었을까? 아, 나라면 이렇게 만들 텐데. 이런 것들을 한번 연습해보는 것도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직접 경험해보고 느껴보자라는 것 같아요.
네네.
제가 미디어 전공 교수다 보니까 교수님 말씀에 동의하는 게 너무 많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었던 말을 우리 교수님께서 대신 해주셔서 너무 좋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오늘 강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과 전적으로 공감하고요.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 대학 가서 해야지, 아니면 나 대학 졸업하고 해야지, 내가 30세 되면 해야지가 아니라 그냥 지금 영상 콘텐츠를 만들고 싶으면은 만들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드시면 되는 거고요. 조그만 앱 게임을 만들고 싶어 그러면은 앱을 만드는 앱이 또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간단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로 해서 만들어 볼 수가 있거든요. 저 역시도 여러분들 직접 경험해 보시고 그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정말 이게 맞는지도 확인해 보시고 느껴보시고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찾기를 바랍니다. 오늘 단국대학교 소프트웨어 융합학부 소프트웨어 융합 컨텐츠 전공 주임 교수를 맡고 계시는 강지영 교수님께서 좋은 말씀 해주셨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나중에 또 제가 초대하면 또 오실 거죠?
네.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우리 학생들 중에 혹시 교수님한테 궁금한 친구들은 제가 이렇게 메일을 포워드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